안녕하세요. 분생관입니다. 오늘은 코칭에 대하여 2강 만남 준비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제 코치와 내담자가 만나려면은 서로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제1강과 같습니다. 오늘의 목차는 만남 준비하기, 친밀감 이해하기, 서로의 행동 유형 파악하기, 내담자의 목표 설정하기, 마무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만남 준비를 하려면 준비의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먼저 친밀감 이해하기, 행동 유형 파악하기, 목표 설정하기. 아까 목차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친밀감 이해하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친밀감이란 개인적인 이해를 통하여 따뜻하고 가까운 관계를 느끼게 하는 감정이다. 앞에 강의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이것을 정의 내리면요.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어오도록 허용하며 내 마음속에 써놓은 노트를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함께 읽고 대화하면서 이해하는 감정이다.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은 이 화두를 꺼내고 그 화두에 대해서 서로 대화하는 그러한 것이 친밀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친밀감의 기본 요소는 앞 강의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화, 투명성, 연약함 인식, 상호주의 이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서로의 행동 유형 파악하기. 행동 유형을 파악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상대 행동을 예측하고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에 대한 이해 폭이 넓어지고 관계의 질 향상, 상대에 대한 관심과 배려 향상, 관계에서 나오는 내적 갈등으로 인한 에너지 소진 최소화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행동 유형을 파악하는 이 방식에는 DISC 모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네 가지 행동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먼저 주도형 사람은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 스스로 장애물을 제거함, 영어로 dominance가 되겠습니다. 사교형, 상대를 설득하거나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Influence. 안정형, 일관성 있게 상대와 협력하려는 그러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Steadiness. 신중형, 논리적이며 신중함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Conscientiousness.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눈 그런 DISC 모형으로 우리는 상대방을 서로 파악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먼저 상대방을 파악하려면 여기 설문지가 있는데요. 각 번호의 가나다라 중에서 자신을 가장 가깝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하나 고른 후 합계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1번에서 보면 가나다라가 있죠. 1번에서 강력한, 표현력 있는, 포용력 있는, 논리적인 이 네 가지 중에서 나하고 가장 가깝다 하는 것이 예를 들면 강력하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쭉 아래로 내려와서 20번까지 이렇게 쭉 하나씩 체크를 해 나가고 마지막 그 이 합계를 계산해 보면 예를 들면 가는 3개, 나는 12개, 다는 4개, 라는 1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의 그 표로 만들면 우리는 코치나 내담자의 행동 유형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이 앞에 설문지를 내담자 용으로 한번 이야기하면 내담자 예시를 하면은 아까 가나다라가 가가 3개 사교형, 나가 사교형으로서 12개, 다는 안정형으로서 4개, 그다음에 라는 1개 신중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다라는 각각 주도형, 사교형, 안정형, 신중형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이 20개를 4로 나누면 평균이 5개가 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5개 이상이면 그 성향이 강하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담자는 사교형 이라는 것을 코치는 알 수가 있고, 이 사교형 내담자를 그럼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것은 그 특성을 알면 되겠죠. 먼저 주도형 사람들은 목표 결과 지향, 현재 상태 문제 제기, 도전적 상황에 대한 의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주도형 사람들은 일 중심이고 빠른 결정을 내리고 있고, 사교형, 아까 사교형이라는 사람들은 관계 중심적이고 빠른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다. 그래서 좋은 관계를 지향하고 열정적이며 낙관적이고 다른 사람을 동기 유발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정형 사람은 관계 중심이고 느린 결정이다. 참을성 있고 일관성 있으며 다른 사람을 돕고 지원한다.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분위기를 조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중형 사람들은 이 느린 결정과 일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석적이고 과업지향성, 정확성, 완벽성, 논리성, 갈등의 우회적 접근, 이런 사람들은 신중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보여준 그 점수표는 우리가 꼭 이렇게 한 가지 특징만 나오지 않고 여러 가지 특성이 나오는데 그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사람의 유형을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코치는 내담자를 어떻게 응대할 것인가를 보는데 주도형 내담자에게는 솔직하게 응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교형 내담자에게는 열정적으로 응대하는 것이 좋다. 안정형 내담자에게는 느긋하게 응대한다. 그 다음에 신중형 내담자에게는 철저하게 응대하는, 빈틈없이 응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도형 그 내담자를 보면 위에 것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결과와 유익에 대해 먼저 알리고 세부적인 것은 필요할 때 말하라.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라. 무엇을 중시, 무엇 중시. 그 다음에 앞에 예제에서 본 바와 같이 사교형 남자한테는, 사교형, 죄송해요. 사교형 사람한테는 적극적이고 친절하게 대하라. 우호적이고 다정한 환경을 조성하라. 그런 응대 방식이 있겠습니다. 안정형 내담자에게는 인내하라. 목표를 강요하지 말라. 서두르지 말라는 것이죠. 원할 때 반응하라. 관계에 초점을 맞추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중형 사람에게는 분명한 사실과 객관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라. 서두르지 말라. 구체적이고 철저하게 일하라. 어떻게를 중시하라. 이렇게 해서 우리는 DISC 모형을 통해서 이 내담자의 특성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렇게 됨으로써 우리는 훨씬 더 친밀감을 유지하면서 코칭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내담자의 내담자가 방문하기 전에 해야 할 일, 과제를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보면은 간단한 일기를 좀 써왔으면 좋겠습니다. 일기를 쓰도록 하는데요. 쓰는 요령은 매일 매일 자기 노트에 즐거웠던 일을 과 아쉬웠던 일, 전체 느낌을 쓰게 하고, 그런데 이 일기를 쓸 때에 반드시 즐거웠던 일을 먼저 쓰고 전체적으로 15줄 분량 정도로 쓰면 좋겠다. 하루에 한 번씩 해서 7회 정도 하고 하는데, 이 일기를 쓰는 목적은 자기 자신이 행복한 사람임을 자기한테 보여주는 그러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제는 목표를 가지고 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올해 하고 싶은 일 3가지 쓰기, 장기적으로 이루고 싶은 소원 3가지 쓰기. 이렇게 해서 목표를 가지고 와서 소원을 말하자면 목표로 전환시키고 이것을 행동으로 옮겨 달성하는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코칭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균형 잡힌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Being, having, doing 이 세 가지인데요. 다시 말해서 존재의 의미, 소유의 적합, 행동의 균형, 이러한 것들을 모두 알맞게 골고루 고려하는 것이 바로 균형 잡힌 인생의 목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3편에서는 코치가 내담자를 만나 코칭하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